육십 세 이후 절대 먹으면 안 되는 위험한 과일이 있다는 사실을 아시나요? 병원에서는 절대 알려주지 않는 충격적인 진실을 오늘 공개합니다. 저는 병원의 편이 아닙니다. 여러분의 건강과 생명을 지키기 위해 숨겨진 진실을 말씀드리는 여러분 편입니다. 많은 분들이 과일은 몸에 좋다고 생각하며 매일 드시고 계실 겁니다. 하지만 육십 세 이후에는 상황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젊을 때는 문제없던 과일들이 나이가 들면서 오히려 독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오늘 말씀드릴 네 가지 과일은 육십 대 이후 드시면 혈당 급상승, 신장 손상, 심지어 뇌졸중까지 유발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작년에 한 연구 결과에 따르면 육십 세 이후 특정 과일을 계속 섭취한 그룹에서 당뇨병 발병률이 세 배나 높았습니다. 또 다른 연구에서는 신장 기능이 삼십 퍼센트 이상 저하된 사례도 발견됐습니다. 이런 무서운 결과가 나타나는데도 왜 아무도 경고하지 않을까요? 병원에서는 왜 이런 중요한 정보를 알려주지 않을까요? 안타깝게도 병원은 앞에 사람이 많아야 수익이 나는 구조입니다. 예방보다는 치료에 집중하는 것이 현실입니다. 하지만 저는 여러분이 병원에 가지 않고도 건강하게 오래 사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 중에서도 모르는 사이에 위험한 과일을 드시고 계실 가능성이 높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육십 세 이후 절대 피해야 할 위험한 과일 네 가지와 반드시 드셔야 할 건강한 과일 네 가지를 정확히 알게 됩니다. 여러분의 생명을 구할 수 있는 정보이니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주세요. 먼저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이런 소중한 건강 정보를 더 많은 분들과 나누고 싶습니다. 육십 세 이후 우리 몸에는 급격한 변화가 일어납니다. 신진대사가 현저히 떨어지고 혈당 조절 능력이 약해집니다. 간 기능도 젊을 때의 칠십 퍼센트 수준으로 떨어지며 신장 기능 역시 매년 일 퍼센트씩 감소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젊을 때와 같은 방식으로 과일을 섭취하면 큰 문제가 생깁니다. 실제로 대부분의 육십 대 이상 분들이 이런 신체 변화를 간과하고 있습니다. 건강하다고 생각하며 젊을 때처럼 단 과일을 마음껏 드시다가 갑자기 당뇨 진단을 받거나 신장 질환으로 고생하는 경우가 너무 많습니다. 특히 과일에 들어있는 과당은 육십 세 이후에는 처리하기 어려운 독소가 됩니다. 젊을 때는 과당을 에너지로 빠르게 전환했지만 나이가 들면서 이 능력이 급격히 떨어집니다. 남은 과당은 지방으로 축적되어 지방간을 만들고 혈당을 급격히 올려 당뇨병을 유발합니다. 더 무서운 것은 과일의 칼륨입니다. 젊을 때는 신장이 칼륨을 잘 배출했지만 육십 세 이후에는 신장 기능 저하로 칼륨이 체내에 축적됩니다.
칼륨 수치가 높아지면 심장 부정맥이 생기고 심한 경우 심장마비까지 올 수 있습니다. 또한 일부 과일에 들어있는 옥살산은 신장의 결석을 만들어 극심한 고통을 유발합니다. 젊을 때는 문제없던 양도 육십 세 이후에는 위험한 수준이 됩니다. 이런 사실들을 종합해보면 육십 세 이후에는 과일 선택이 생사를 가를 만큼 중요합니다. 잘못된 과일 선택은 건강한 노후를 망치고 병원비로 전 재산을 날릴 수 있습니다. 반대로 올바른 과일을 선택하면 구십 세까지도 건강하게 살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절대 피해야 할 위험한 과일 네 가지를 하나씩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혹시 지금 드시고 계시다면 오늘부터라도 당장 중단하셔야 합니다. 첫 번째로 육십 세 이후 절대 먹으면 안 되는 과일은 바로 바나나입니다. 많은 분들이 깜짝 놀라실 텐데요. 바나나는 건강 과일로 알려져 있지만 육십 세 이후에는 시한폭탄과 같습니다. 바나나 한 개에는 무려 사백이십 밀리그램의 칼륨이 들어있습니다. 젊은 사람에게는 문제없지만 육십 세 이후 신장 기능이 떨어진 상태에서는 매우 위험합니다. 칼륨이 체내에 축적되면 고칼륨혈증이 발생하여 심장 부정맥을 일으킵니다. 실제로 미국에서 진행된 연구에 따르면 신장 기능이 저하된 육십 세 이상 환자가 하루 바나나 두 개를 꾸준히 섭취했을 때 심장마비 위험이 네 배나 증가했습니다. 더 무서운 것은 증상이 갑자기 나타난다는 점입니다. 가슴이 답답하다가 갑자기 쓰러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한 바나나는 당분이 매우 높은 과일입니다. 바나나 한 개의 당분은 설탕 네 스푼과 비슷합니다. 육십 세 이후 인슐린 저항성이 높아진 상태에서 이런 높은 당분을 섭취하면 혈당이 급격히 상승합니다. 특히 아침 공복에 바나나를 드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는 정말 위험합니다. 공복 상태에서 바나나를 먹으면 혈당이 이백 이상으로 치솟을 수 있습니다. 이런 혈당 급상승이 반복되면 당뇨병은 물론 혈관 손상까지 초래합니다. 바나나의 또 다른 문제는 포타슘과 마그네슘의 불균형입니다. 바나나는 포타슘은 많지만 마그네슘은 부족합니다. 육십 세 이후에는 이런 미네랄 불균형이 근육 경련, 피로감, 심지어 우울증까지 유발할 수 있습니다. 더욱이 바나나에는 혈관을 수축시키는 성분도 들어있습니다. 이미 혈관이 굳어진 육십 세 이상에서는 혈압 상승과 뇌졸중 위험을 높입니다. 실제로 고혈압 환자가 바나나를 먹고 응급실에 실려간 사례도 있습니다. 만약 지금까지 바나나를 즐겨 드셨다면 오늘부터라도 끊으셔야 합니다. 건강하게 오래 살고 싶다면 바나나는 육십 세 이후 금기 과일임을 꼭 기억하세요.
두 번째로 절대 피해야 할 과일은 바로 포도입니다. 포도는 달콤해서 많은 어르신들이 좋아하시지만 육십 세 이후에는 정말 위험한 과일입니다. 포도의 가장 큰 문제는 엄청난 당분입니다. 포도 백 그램에는 십육 그램의 당분이 들어있습니다. 이는 사탕 네 개를 먹는 것과 같습니다. 한 송이 포도를 다 드시면 당분 섭취량이 하루 권장량의 세 배를 넘어갑니다. 더 심각한 것은 포도의 당분이 포도당과 과당이 섞여 있다는 점입니다. 이 조합은 육십 세 이후 약해진 췌장에 엄청난 부담을 줍니다. 인슐린이 과도하게 분비되다가 결국 췌장이 지쳐 당뇨병이 발생합니다. 실제로 한국 당뇨병 학회 연구에 따르면 육십 세 이상에서 포도를 자주 섭취하는 그룹의 당뇨병 발병률이 일반 그룹보다 이 점 팔 배나 높았습니다. 특히 거봉이나 샤인 머스켓 같은 큰 포도는 더욱 위험합니다. 포도의 또 다른 문제는 옥살산입니다. 포도에 들어있는 옥살산은 신장에서 칼슘과 결합하여 신장 결석을 만듭니다. 육십 세 이후 신장 기능이 저하된 상태에서는 작은 양의 옥살산도 큰 문제가 됩니다. 신장 결석이 생기면 옆구리에 칼로 찌르는 듯한 극심한 통증이 생깁니다. 응급실에 실려가야 할 정도로 아프며 심한 경우 수술까지 받아야 합니다. 더욱이 한번 생긴 신장 결석은 재발 확률이 팔십 퍼센트나 됩니다. 포도에는 또한 혈액 응고를 방해하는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이미 혈액순환이 좋지 않은 육십 세 이상에서는 오히려 혈전을 만들기 쉬워 뇌졸중이나 심근경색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특히 혈압약이나 혈액희석제를 복용하고 계신 분들은 포도를 절대 드시면 안 됩니다. 약물과 상호작용을 일으켜 예상치 못한 부작용이 생길 수 있습니다. 건포도도 마찬가지로 위험합니다. 건포도는 수분이 빠지면서 당분이 더욱 농축되어 있어 생포도보다 더 해롭습니다. 육십 세 이후에는 포도 관련 제품을 모두 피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세 번째로 피해야 할 과일은 망고입니다. 영양가 높은 과일로 알려져 있지만 육십 세 이후에는 여러 위험 요소를 가지고 있습니다. 망고의 가장 큰 문제는 극도로 높은 당분입니다. 망고 하나에는 무려 사십오 그램의 당분이 들어 있습니다. 이는 콜라 한 캔보다 많은 양입니다. 육십 세 이후 인슐린 저항성이 높아진 상태에서 이런 고당분 과일을 섭취하면 혈당이 삼백 이상까지 치솟을 수 있습니다.
특히 망고의 당분은 혈당 지수가 매우 높습니다. 혈당 지수 육십 이상이면 위험한데 망고는 무려 팔십에 달합니다. 이는 흰 쌀밥보다도 높은 수치입니다. 당뇨병 환자나 당뇨 전 단계인 분들에게는 정말 치명적입니다. 망고에는 또한 우르솔이라는 독성 물질이 들어있습니다. 이 성분은 옥과 같은 계열의 알레르기 유발 물질입니다. 젊을 때는 문제없어도 육십 세 이후 면역력이 약해지면서 심각한 알레르기 반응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실제로 망고를 먹고 입 주변이 붓거나 발진이 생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심한 경우 호흡 곤란까지 올 수 있어 응급실에 실려가는 일도 있습니다. 특히 기존에 알레르기가 있던 분들은 더욱 조심해야 합니다. 망고는 또한 혈액응고에 영향을 미칩니다. 망고에 들어있는 비타민 K가 혈액응고 과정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이미 혈액순환제나 혈액희석제를 복용하고 계신 육십 세 이상 분들에게는 위험할 수 있습니다. 더욱이 망고는 소화가 어려운 과일입니다. 육십 세 이후 소화 기능이 떨어진 상태에서 망고를 먹으면 복통, 설사, 소화 불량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특히 공복에 먹으면 위산 분비를 자극해 위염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망고의 높은 칼로리도 문제입니다. 망고 하나가 거의 이백 칼로리에 달해 밥 한 공기와 비슷합니다. 육십 세 이후 기초 대사율이 떨어진 상태에서 이런 고칼로리 과일을 자주 먹으면 복부 비만이 생기고 성인병 위험이 높아집니다. 건강한 노후를 위해서는 망고를 완전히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달콤한 맛에 속아 건강을 해치지 마세요. 마지막 네 번째로 절대 피해야 할 과일은 바로 감입니다. 감은 우리나라 사람들이 가을에 즐겨 먹는 과일이지만 육십 세 이후에는 매우 위험한 과일입니다. 감의 가장 큰 문제는 탄닌 성분입니다. 감에 들어있는 탄닌은 육십 세 이후 위산 분비가 줄어든 상태에서 위석을 만들 수 있습니다. 위석이란 소화되지 않은 음식물이 뭉쳐서 돌덩어리처럼 굳어진 것을 말합니다. 위석이 생기면 극심한 복통과 구토, 소화 불량이 생깁니다. 음식을 먹을 때마다 명치 부분이 콕콕 쑤시고 체한 것 같은 느낌이 계속됩니다. 심한 경우 장폐색까지 일으켜 응급수술을 받아야 할 수도 있습니다. 실제로 한 대학병원 연구에 따르면 육십 세 이상 위석 환자의 칠십 퍼센트가 감을 즐겨 먹었다고 합니다. 특히 공복에 감을 먹거나 단백질과 함께 먹으면 위석 생성 위험이 더욱 높아집니다. 감의 또 다른 문제는 높은 당분입니다. 단감 하나에는 약 이십오 그램의 당분이 들어있어 혈당을 급격히 올립니다.
육십 세 이후 당뇨병 위험이 높은 상태에서 감을 자주 먹으면 혈당 조절이 어려워집니다. 특히 곶감은 더 위험합니다. 곶감은 수분이 빠지면서 당분과 탄닌이 농축되어 있어 생감보다 훨씬 해롭습니다. 곶감 하나의 당분은 생감 두 개와 맞먹으며 탄닌 농도도 세 배나 높습니다. 감에는 또한 베타카로틴이 과도하게 들어있습니다. 적당한 양은 좋지만 과다 섭취하면 피부가 노랗게 변하는 카로틴 혈증이 생길 수 있습니다. 육십 세 이후에는 간 기능이 떨어져 베타카로틴 대사가 어려워 더 쉽게 발생합니다. 감은 또한 변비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탄닌 성분이 장 운동을 억제하여 변비를 악화시킵니다. 이미 장 운동이 느려진 육십 세 이상에서는 심각한 변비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또한 감을 우유나 게장과 함께 먹으면 식중독 위험이 있습니다. 탄닌이 단백질과 결합하여 독성 물질을 만들어낼 수 있기 때문입니다. 홍시도 마찬가지로 위험합니다. 홍시는 부드럽다고 안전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지만 탄닌과 당분은 그대로 들어있어 같은 위험을 가지고 있습니다. 건강한 노후를 위해서는 감류를 모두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가을철 별미라고 생각하시겠지만 건강을 생각한다면 과감히 포기하셔야 합니다. 지금까지 육십 세 이후 절대 먹으면 안 되는 위험한 과일 네 가지를 말씀드렸습니다. 바나나, 포도, 망고, 감 이 네 가지 과일은 오늘부터 당장 끊으시기 바랍니다. 이제 육십 세 이후 꼭 드셔야 할 건강한 과일 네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지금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 주변 가족과 지인들에게도 꼭 공유해주세요. 생명을 구할 수 있는 정보입니다. 첫 번째로 적극 추천하는 과일은 바로 블루베리입니다. 블루베리는 육십 세 이후 뇌 건강과 혈관 건강에 최고의 과일입니다. 블루베리의 가장 큰 장점은 낮은 당분입니다. 블루베리 백 그램에는 겨우 십 그램의 당분만 들어있어 혈당에 거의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당뇨병이 있으신 분들도 안전하게 드실 수 있습니다. 더 중요한 것은 블루베리에 들어있는 안토시아닌 성분입니다. 안토시아닌은 뇌세포를 보호하고 혈관벽을 강화시켜 치매 예방과 뇌졸중 예방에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실제로 하버드 의대 연구에 따르면 블루베리를 꾸준히 섭취한 그룹에서 치매 발생률이 사십 퍼센트나 감소했습니다. 블루베리는 또한 강력한 항산화 효과가 있습니다.
육십 세 이후 급격히 증가하는 활성산소를 제거하여 노화를 늦추고 각종 암을 예방합니다. 특히 위암과 대장암 예방에 뛰어난 효과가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블루베리의 또 다른 장점은 혈압을 낮춰준다는 점입니다. 블루베리에 들어있는 플라보노이드가 혈관을 확장시켜 자연스럽게 혈압을 떨어뜨립니다. 고혈압약을 복용하고 계신 분들에게도 도움이 됩니다. 하루 권장량은 생블루베리 기준 오십 그램 정도입니다. 한 줌 정도의 양으로 매일 꾸준히 드시면 됩니다. 냉동 블루베리도 영양가가 거의 동일하니 가격 부담을 줄이고 싶으시면 냉동 제품을 활용하세요. 블루베리는 요거트에 넣어 드시거나 그냥 간식으로 드셔도 좋습니다. 육십 세 이후 건강한 노후를 원하신다면 블루베리는 필수 과일입니다. 두 번째로 강력 추천하는 과일은 바로 사과입니다. 하루 사과 한 개면 의사가 필요 없다는 말이 있듯이 사과는 육십 세 이후에도 안전하고 건강한 과일입니다. 사과의 가장 큰 장점은 혈당을 천천히 올린다는 점입니다. 사과에 들어있는 펙틴 성분이 당분의 흡수를 늦춰 혈당 급상승을 막아줍니다. 당뇨병이 있으신 분들도 적당량은 안전하게 드실 수 있습니다. 사과의 풍부한 식이섬유는 육십 세 이후 흔한 변비 문제를 해결해줍니다. 또한 장내 유익균을 늘려 면역력 향상에도 도움이 됩니다. 특히 사과 껍질에 더 많은 영양소가 들어있으니 깨끗이 씻어서 껍질째 드세요. 사과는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주는 효과도 있습니다. 사과의 펙틴이 나쁜 콜레스테롤을 흡착해서 체외로 배출시킵니다. 이미 혈관이 굳어가는 육십 세 이후에는 정말 중요한 효과입니다. 또한 사과에는 케르세틴이라는 강력한 항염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이 성분은 관절염, 동맥경화 등 육십 세 이후 흔한 염증성 질환을 예방하고 완화시켜줍니다. 사과는 또한 뇌 건강에도 좋습니다. 사과에 들어있는 항산화 성분들이 뇌세포를 보호하고 기억력 감퇴를 늦춰줍니다. 치매 예방에도 도움이 됩니다. 하루 권장량은 중간 크기 사과 한 개 정도입니다. 아침 식사 후나 오후 간식으로 드시면 좋지만 저녁 늦게는 피하시고 공복에도 드시지 마세요. 사과를 고를 때는 껍질이 윤이 나고 단단한 것을 선택하세요. 너무 달지 않은 품종이 육십 세 이후에는 더 안전합니다. 사과는 냉장고에 보관하면 오래 두고 드실 수 있어 경제적이기도 합니다.
육십 세 이후 건강관리의 기본은 사과 한 개부터 시작하세요. 세 번째로 추천하는 과일은 바로 아보카도입니다. 많은 분들이 아보카도를 과일로 생각하지 않으시지만 엄연한 과일이며 육십 세 이후에는 정말 중요한 영양 공급원입니다. 아보카도의 가장 큰 특징은 당분이 거의 없다는 점입니다. 아보카도 백 그램에는 겨우 영 점 칠 그램의 당분만 들어있어 혈당에 전혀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당뇨병 환자도 마음 놓고 드실 수 있는 몇 안 되는 과일 중 하나입니다. 아보카도는 좋은 지방이 풍부합니다. 아보카도의 지방은 대부분 단일 불포화 지방산으로 혈관 건강에 매우 좋습니다. 나쁜 콜레스테롤은 낮추고 좋은 콜레스테롤은 높여서 심혈관 질환을 예방합니다. 특히 아보카도에 들어있는 레시틴은 뇌 건강에 탁월합니다. 치매 예방은 물론 기억력과 집중력 향상에도 도움이 됩니다. 육십 세 이후 인지 기능이 걱정되시는 분들께 적극 추천합니다. 아보카도는 또한 칼륨이 풍부하지만 바나나와 달리 적당한 양이 들어있어 안전합니다. 혈압 조절에 도움이 되면서도 신장에 부담을 주지 않습니다. 아보카도에는 루테인과 제아잔틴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이 성분들은 눈 건강에 매우 중요한데 특히 황반 변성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육십 세 이후 시력 저하가 걱정되시는 분들에게 꼭 필요한 영양소입니다. 아보카도는 또한 염증을 줄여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관절염이나 혈관염증 등 육십 세 이후 흔한 염증성 질환을 예방하고 완화시켜줍니다. 하루 권장량은 아보카도 반 개 정도입니다. 칼로리가 높으므로 너무 많이 드시면 안 됩니다. 샐러드에 넣어 드시거나 빵에 발라 드시면 좋습니다. 아보카도를 고를 때는 너무 단단하지도 너무 무르지도 않은 것을 선택하세요. 손으로 살짝 눌렀을 때 약간 들어가는 정도가 적당합니다. 육십 세 이후 뇌 건강과 혈관 건강을 동시에 챙기고 싶으시다면 아보카도를 꼭 드세요. 마지막으로 추천하는 과일은 바로 토마토입니다. 토마토도 과일인지 채소인지 헷갈리시는 분들이 많지만 식물학적으로는 과일이며 육십 세 이후 건강에 놀라운 효과가 있습니다. 토마토의 가장 큰 장점은 라이코펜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입니다. 라이코펜은 전립선암, 폐암, 위암 등 각종 암을 예방하는 효과가 탁월합니다. 특히 육십 세 이후 급격히 증가하는 암 발생 위험을 현저히 낮춰줍니다. 실제로 하버드 의대에서 진행한 대규모 연구에 따르면 토마토를 꾸준히 섭취한 남성의 전립선암 발병률이 삼십오 퍼센트나 감소했습니다. 여성의 경우에도 유방암과 자궁암 예방에 효과가 있었습니다.
토마토는 또한 혈관 건강에 매우 좋습니다. 라이코펜이 혈관벽에 쌓인 노폐물을 제거하고 혈관을 탄력 있게 만들어줍니다. 동맥경화와 뇌졸중 예방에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토마토는 당분이 매우 낮아 혈당에 거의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토마토 백 그램에는 사 그램 정도의 당분만 들어있어 당뇨병 환자도 안전하게 드실 수 있습니다. 토마토에는 또한 칼륨이 적당량 들어있어 혈압 조절에 도움이 됩니다. 바나나처럼 과도하지 않아 심장에 부담을 주지 않으면서도 혈압 강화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토마토의 비타민씨는 면역력 강화에 도움이 됩니다. 육십 세 이후 떨어지는 면역력을 보강해서 감기나 각종 감염을 예방합니다. 토마토는 생으로 드셔도 좋고 가열해서 드셔도 좋습니다. 오히려 가열하면 라이코펜의 흡수율이 더 높아집니다. 토마토 소스나 토마토 수프로 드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하루 권장량은 중간 크기 토마토 두 개 정도입니다. 방울토마토라면 열 개 정도가 적당합니다. 매일 꾸준히 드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토마토를 고를 때는 빨갛게 잘 익은 것을 선택하세요. 라이코펜은 빨간색이 진할수록 많이 들어있습니다. 너무 딱딱하거나 상처가 있는 것은 피하세요. 육십 세 이후 암 걱정 없이 건강하게 살고 싶으시다면 토마토는 필수입니다. 이제 육십 세 이후 올바른 과일 섭취법과 생활 습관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더 자세한 건강정보와 개인 맞춤 가이드를 원하신다면 채널 멤버십에 가입해주세요. 더 많은 혜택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먼저 과일 섭취 시간이 중요합니다. 육십 세 이후에는 아침 식사 후 한 시간 뒤가 가장 좋습니다. 이때 혈당이 안정되어 있어 과일 당분이 급격한 혈당 상승을 일으키지 않습니다. 절대 공복에는 드시지 마세요. 저녁 일곱 시 이후에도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과일 섭취량도 중요합니다. 아무리 좋은 과일이라도 하루 이백 그램을 넘기면 안 됩니다. 블루베리 한 줌, 사과 반 개, 아보카도 반 개 정도가 적당합니다. 이 정도면 하루 필요한 비타민과 항산화 성분을 충분히 얻을 수 있습니다. 과일을 먹을 때는 반드시 천천히 꼭꼭 씹어서 드세요. 육십 세 이후에는 소화 기능이 떨어져 있어 급하게 먹으면 소화불량이 생길 수 있습니다. 특히 사과나 토마토는 껍질째 드시되 충분히 씹어서 삼키세요. 한 번에 삼십 번 이상 씹는 것을 권장합니다. 과일과 함께 드시면 안 되는 음식들도 있습니다.
우유나 요거트와 함께 드시면 소화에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혈당 강하제나 혈압약을 복용하고 계시다면 과일 섭취 전후 두 시간은 간격을 두세요. 와파린 같은 혈액 희석제를 복용하시는 분들은 의사와 상담 후 드세요. 물을 충분히 마시는 것도 중요합니다. 과일의 영양소를 제대로 흡수하려면 충분한 수분이 필요합니다. 하루 일 점 오 리터 이상의 물을 조금씩 나누어 마시세요. 과일 섭취 삼십 분 전에 물 한 잔을 마시면 소화에 도움이 됩니다. 혈당 측정 권장합니다. 당뇨병이 없으시더라도 육십 세 이후에는 가끔 혈당을 체크해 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과일 섭취 후 한 시간 뒤 혈당이 백사십을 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만약 넘는다면 과일량을 줄이거나 종류를 바꿔보세요. 과일 보관법도 알아두세요. 블루베리는 냉장 보관하되 삼 일 이내에 드시고 사과는 냉장고에서 한 달까지 보관 가능합니다. 아보카도는 실온에서 익힌 후 냉장 보관하시고 토마토는 실온 보관이 가장 좋습니다. 과일을 씻을 때는 흐르는 물에 삼십 초 이상 씻어주세요. 마지막으로 과일 일기를 써보세요. 어떤 과일을 언제, 얼마나 먹었는지, 그 후 몸의 변화는 어떤지 기록해 보시면 자신에게 맞는 과일과 섭취량을 찾을 수 있습니다. 혈당 변화, 소화 상태, 기분 변화까지 함께 기록하면 더 좋습니다. 육십 세 이후 건강한 노후는 올바른 과일 선택에서 시작됩니다. 오늘부터 실천해 보세요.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육십 세 이후 절대 피해야 할 위험한 과일 네 가지는 바나나, 포도, 망고, 감입니다. 이 과일들은 높은 당분, 칼륨 과다, 옥살산, 탄닌 등으로 인해 혈당 급상승, 심장 부정맥, 신장결석, 위석 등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꼭 드셔야 할 건강한 과일 네 가지는 블루베리, 사과, 아보카도, 토마토입니다. 이 과일들은 낮은 당분과 풍부한 항산화 성분으로 치매 예방, 암 예방, 혈관 건강, 면역력 향상에 도움이 됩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오늘부터 실천하는 것입니다. 위험한 과일 네 가지는 당장 끊으시고 건강한 과일 네 가지를 매일 조금씩 드세요. 아침 식사 후 한 시간 뒤에 적당량을 천천히 씹어서 드시면 됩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의 건강에 도움이 되었다면 지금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구독 버튼도 함께 눌러서 더 많은 건강 정보를 받아보세요. 알림 설정까지 하시면 새로운 영상을 가장 먼저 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주변에 육십 세 이상의 가족이나 지인이 계시다면 이 영상을 꼭 공유해주세요. 카카오톡으로 보내주시거나 페이스북에 공유해주세요. 이 정보 하나가 누군가의 생명을 구할 수 있습니다. 특히 당뇨병이나 고혈압이 있으신 분들에게는 더욱 중요한 정보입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다짐도 남겨주세요. 오늘부터 위험한 과일은 끊고 건강한 과일만 드시겠다는 다짐을 적어주시면 다른 시청자분들에게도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의 작은 실천이 건강한 노후의 시작입니다. 더 자세한 건강정보와 맞춤 가이드가 원하신다면 채널 멤버십에 가입해주세요. 더 많은 혜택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건강한 노후는 선택입니다. 오늘부터 올바른 선택을 하세요. 감사합니다.